추모식의 나비. 홀을 꽃밭을 날아가는 하얀 나비 추모식에 초대받아 왔다. 플라스틱 통 속 숨이 막혀 오들오들 떨고 비틀비틀 날개는 늘어지고 왕의 넋을 안고 천국을 날아야 할 하얀 나비. 부엉이 얼굴 닮은 왕의 초상화를 본 흰나비 떨고 있네. 새벽 내리는 이슬아 날개에 앉지 마라. 새벽 바람아 날개에 불지 마라. 나비들 우수수 발 아래 지네. 무쇠 광대들 나비를 조롱하였네.